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TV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간혹 내 차를 누가 빌려달라 하든가 아니면 같이 캠핑이나 여행을 가면서 운전을 교대로 한다든가 그런 경우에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질문이 있을까요?
자, 이런 경우 많잖아요. 운전 교대하다가 요새 놀러 가면서, 아니면은 친구가 차를 하루만 빌려달라, 아니면은 내가 술을 마셔가지고 친구가 대신 운전을 했다, 이런 경우에 통상적으로 무방비 상태에 놓일 수가 있잖아요.
네.
뭐 혜택을 못 받는다든지. 그렇게 되면은 문제가 사고가 났을 때 다른 사람이 다치거나 다른 차량이 파손되는 것도 문제지만 내가 다치거나 내 차량이 파손됐을 때도 문제가 될 거 아닙니까?
네네.
자, 보통 이런 경우에 어떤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나요?
말씀하신 대로 내가 자동차를 빌려주거나 아니면은 내 자동차를 다른 사람이 일시적으로 운전을 할 경우 내 보험이 한정특약이라고 해서 운전할 수 있는 범위 또는 피보험자라 하면은 보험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인데, 우리가 보험가입을 할 때 보험료 절감을 위해서 피보험자의 범위를 축소 또는 한정해서 보험가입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1인 한정운전특약이라든지 부부 한정특약이라든지 아니면 가족 한정특약, 아니면 연령 한정특약, 이렇게 한정을 해서 특약을 부과를 하고 이 자동차 보험을 가입을 했는데, 그 한정된 사람에 소속되지 않은 다른 사람이 운전을 하게 되면은 이 보험의 혜택을 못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이 캠핑을 간다든지 아니면 자동차를 빌려준다든지 그럴 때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거는, 이 사람이 내가 자동차를 빌려줬을 때 내 보험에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인지, 내 한정 특약은 어떻게 설정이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만약에 1인 한정 특약 또는 부부 한정 특약, 가족 한정 특약 운전할 수 있는 범위를 한정해서 가입을 했다면은 차를 빌려줄 때 또는 교대로 운전을 할 때 one day 보험이라고 있습니다. One day 보험을 가입하면은 하루에 보험료가 5,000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그 동안에는 아무나 내 자동차를 운전을 해도 내가 가입한 자동차 보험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one day 보험은 무조건 하루 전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 내가 차량을 다른 사람한테 빌려준다 그러면은 어제 가입을 해야지 보험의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당일에는 가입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주의하셔가지고 자동차 대여라든지 아니면 운전을 교대로 한다든지 그렇게 좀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만약에 내가 한정운전 특약에 걸려있는 상태에서 이전 영상에서 설명했던 타차 운전담보를 이제 빌려가는 사람이 적용이 될 수 있다면은 굳이 내가 one day 보험을 들거나 이렇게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네. 굉장히 친한 사람이고 내 차량이 파손되더라도 이 사람하고 충분히 협의를 할 수 있다 하면은 굳이 one day 보험을 가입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자차는 보상이 안 되기 때문에.
아, 자차는 타차 보험에서 보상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one day 보험을 들어야 된다는 거네요.
예,
그럼 one day 보험을 들고 나면 자차도 다 되는 거네요.
그렇죠. 예, 전부 다 됩니다.
아무리 다른 사람이 운전했다 하더라도 모든 처리가 다 될 수 있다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자, 확인해야 될 사항이 또 다른 게 운전면허죠. 예를 들어서 내 차량은 1종 차량이에요.
네.
근데 상대방이 이제 면허는 2종입니다. 그러면은 one day 보험을 가입하든 어떻게 하든 사고 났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처리될까요?
그래서 2종 보통인데 1종 차량을 운전을 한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보험 혜택을 떠나서 그 사람이 이제 무면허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1종 차량을 운전하기 위해서 필요한 면허 자격을 취득을 해야 되는데 그런 자격 없이 운전을 하기 때문에 그때는 무면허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면 one day 보험에서도 또는 다른 자동차 운전담보 특약에서도 무면허로 되어 가지고 보험의 혜택을 받기 어렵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한테 자동차를 빌려줄 때 유의할 점에 대해서는 이제 충분히 이해가 됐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는 요즘 약관이 변경됐잖아요.
네네.
음주운전이나 무면허 운전이나 뺑소니 운전 같은 경우에 엄청 조심해야 되잖아요.
네.
왜냐하면 자기부담금이 대폭 상향이 됐죠.
네.
그래서 그 주제에 대해서 영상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다른 사람한테 자동차를 빌려줄 때 유의해야 될 점, 그리고 불가피하게 빌려준다 하면은 one day 보험 활용하는 방법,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자기부담금 관련해서 한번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